안녕하세요. 영숙아줌마예요. 오늘은 설 민생안정대책 지원이 발표되었는데요. 한숨만 나오더라고요. 특별한 혜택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속보로 발표된 내용 중 특히 저소득층 혜택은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려고 해요. 그럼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제가 눈여겨본 내용은 취약계층 지원 부분인데요. 우선 전기요금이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취약계층에게 전기요금 할인을 해준다는 내용인데요. 구체적인 내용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애인 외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할인을 해주는데요. 그러니까 복지할인 가구 월평균 전기사용량 삼백십삼 와트까지는 일 년간 요금 인상 전 단가를 적용하고 평균 전력 사용량 초과분에만 올해 요금을 적용한다고 해요. 조금 헷갈리죠? 그러니까 저소득층은 전기요금 할인을 작년 말 납부액보다 큰 부담 없이 납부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가스요금도 취약계층에 대한 감면폭을 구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으로 확대한다고 해요. 에너지 바우처 지원도 가구당 평균 십팔만 오천 원에서 십구만 오천 원으로 인상해 지원을 해주고요. 또한 등유 바우처는 삼십일만 원에서 육십사만 천 원으로 인상하고 연탄을 사용하는 오만 가구에게는 연탄 쿠폰을 추가 지원을 해주고요. 그리고 올해부터 기초생활수급자의 수급비가 사 인 가구 기준 백육십이만 원으로 인상하고 수급자 선정 시 재산 기준도 완화해 준다고 해요. 그리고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 시 지원받을 수 있는 긴급복지 생계지원금도 사 인 가구 기준 백육십이만 원으로 인상을 해주고요. 그 외 긴급복지 주거지원, 복지시설 이용, 연료비 지원도 조금 늘어났어요. 그리고 식료품 지원으로는 농식품 바우처 대상을 확대해주고 정부 양곡 나라미 가격도 조금 내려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는 이천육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으로 백 원이 내렸고요. 그 외 주거급여, 교육급여 차상위 계층은 만 구백 원에서 구백 원 내려 만 원에 판매를 한다고 해요. 그 외 내용은 이천이십삼 년 예산안 시 발표된 내용인데요. 저소득층 알뜰 교통비 지원 강화, 문화누리카드 십일만 원 지원, 자립준비 청년 자립수당을 오만 원 이상의 월 사십만 원 지원, 위기청소년 특별지원금 일 인 최대 육십오만 원 지원, 여기까지가 저소득층 설 민생안전대책으로 나온 정책이에요. 뭐 양곡은 백 원 할인해 주는 것 같고 전기요금 또한 많이 할인이 되는 것 같지 않고 다들 조금씩 조금씩 할인이나 추가 지원을 해주는 것 같아 내용을 정리하다 보니 너무 많이 아쉽더라고요. 오늘은 속보로 올라온 설 민생안전대책 중 저소득층 지원에 대해 안내해드렸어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